아랫배 두들기는 단전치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인원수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한 칠월달 되면은 막 한 열대 명씩 돼요. 그거를 이제 그냥 하면 어깨가 힘이 안 붙어요. 그래서 항상 이제 힘 빼고 강약 조절해서 한 번 강하게 약하게 강하게 약하게. 그렇죠. 아따야, 우리 안전장님 에프엠이다, 에프엠. 자, 발 좀 벌려주시고. 자, 오늘은 어, 그냥 단전치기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주먹 보재기, 주먹 보재기, 그 다음 세 번째는 그냥 주먹. 이렇게 총 세 번 돌아가, 세 바퀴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얼쑤 좋다. 강약, 강약. 그렇죠? 하, 얼쑤 좋다. 그렇죠? 강약, 강약. 하, 얼쑤 좋다. 하, 얼쑤 좋다. 그렇죠? 강약, 얼쑤 좋다.
하나, 둘,
강약, 강약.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하, 얼쑤 좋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배가 따뜻해질 때까지.
일곱,
아, 뱃살 빠지는 소리 들린다.
여덟,
하, 얼쑤 좋다. 아, 부끄러우면 다음 사람. 그렇죠. 하다 보면 나중에 잘 됩니다. 하, 얼쑤 좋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강약, 강약, 얼쑤 좋다. 다 같이 열 개 시작.
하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얼쑤 좋다. 아, 저 시원해. 자, 배가 살짝 뜨끈뜨끈해지고 있습니다. 와, 따. 어, 제대로 치셨다. 아. <laughs> 하시다가 이거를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저도 그랬었고요. 어, 이거 치시다가 너무 열정적으로 치면 나중에 여기서 멍이 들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그 멍이 우리가 부딪혀서 생기는 멍 푸르스름한데 그 멍은 시큼해요. 어, 그렇죠. 그거는 이제 배 안에 있는 독소가 빠져나가는 거라서 눌러도 아프지도 않고 한 며칠, 한 이, 삼 일 지나고 싹 없어져요. 그러니까 배 다리치기 치다가 이제 시커먼 멍이 들었다 그러면은 올라오실 때 이제 커피 한 잔 사들고 올라오시면 됩니다. 이제 독소 빠지는 기념 해가지고 <laughs> 커피 한 잔 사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배멍 들어도, 배멍 들어도 배 이제 그만 두드려야 되겠다.
봐요. 시커먼 커피 한 잔 사가오세요.
그러니까 <laughs> 집에 가셔서. 자, 그러면 이번에는 보재기 주먹, 보재기 주먹. 그렇죠. 요렇게, 요렇게 보재기 주먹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얼쑤 좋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얼쑤 좋다.
하나, 둘, 셋, 넷, 일곱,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어, 얼쑤 좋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목소리 많이 커졌습니다. <laughs> 아, 얼쑤 좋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아, 얼쑤 좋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아, 얼쑤 좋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얼쑤 좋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얼쑤 좋다. 다 같이 열 시작! 하나, 둘, 셋, 둘, 넷, 둘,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아홉, 하나, 얼쑤, 좋다. 아, 이거 열심히 하시는데 스태미나가 오래 못 가네. <laughs> 제일 열심히 하셔. 나중에 그만큼 열정적으로 하시니까. 자, 그러면은 한, 이번에는 한 손으로 주먹, 한 손으로 보자. 요거를 이제 치매 예방 되는 단전식입니다. 내가 이제 굳이 막 이렇게 한다기보다는 스트레스 많이 쌓이면은 좌뇌가 우뇌가 한쪽으로 치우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왼쪽과 오른쪽을 반복된 동작 번갈아 가면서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이쪽 주먹, 이쪽 보재기. 그렇죠. 손 바꿔, 손 바꾸고. 그렇죠. 자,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렇죠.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 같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렇죠. 열. 자식. 어.
안 되다가 또 헷갈려. 안 돼, 안 돼. 되다가
안 된다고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제가 지금 눈에 비는 게 없어요. 안경 보고 그러니까 되는지 안 되는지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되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어, 저, 안 보여요. 지금 이 두 분 정도만 보이고 다른 분들 안 보여. 그냥 그냥 보고 있는 거예요. 그냥 비지도 않으면서. 자, 그러니까 스트레스, 요거 스트레스 보려고 하는데 스트레스 괜히 쌓이면 안 되잖아요. 그죠? 자, 이번에 수벽치기 박수 치는 겁니다. 먼저 세 번째 손가락에 박수. 그렇죠. 뒤에도 박수. 그렇죠. 그 다음에는 엄지랑 집게, 폐, 대장, 폐 대장이 좋아집니다. 네 번째, 아, 그 다음에 네 번째 손가락, 손등, 네 번째 손가락. 그 다음에는 새끼 손가락, 심장, 소장. 그 다음에 마리, 마지막 머리로 박수. 위로 어깨를 풀어줍니다. 열 개씩 총 백 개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렇죠. 엎드려 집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 같이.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폐랑 대장이 좋아진다고 생각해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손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이고 아파라. 일곱, 여덟, 아홉. 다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다. 그렇죠. 새끼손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머리 위로. 마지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바닥 떼기 해주시고. 더 뜨게. 아, 자, 그 상태에서 한 손은 가슴 앞에, 한 손은 명치 밑에 중앙. 자, 손바닥 따뜻한 기운이 가슴으로 쏙 들어가도. 자, 그 상태에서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다시 아랫배까지 숨 깊게 들어 마시고, 숨 불어내쉬고, 다시 손바닥 다시 뜨거워 주시고. 그렇죠? 자, 갈비뼈에 딱 갖다 대주시고, 이번에 손바닥 따뜻한 기운이 갈비뼈 밑에 폐, 폐 그대로 다 전달됩니다. 다시 손바닥 뜨겁게 해주시고. 자, 이번에는 손을 오목하게 만들어서 눈을 딱 막아주세요. 그래서 빛을 차단한 상태. 그래서 손바닥 따뜻한 장심의 기운이 눈으로 쏙 들어갑니다. 자, 눈동자를 왼쪽으로 세 바퀴 돌려주시고, 다음 오른쪽으로 세 바퀴 돌려주시고, 어, 눈동자를 위아래 위아래. 자, 얼굴 쓸어주면서 아이고 잘났다. 머리도 쓸어주면서 아이고 이쁘다. 자.